대선 최종 어, 득표율부터 한번 살펴볼까요? 대선 결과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사십구 점 사이 퍼센트의 표를 얻었습니다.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를 넘을 것으로 어, 일부 출구조사에서 예측이 됐지만 오십 퍼센트 득표에는 못 미친 겁니다. 김문수 후보는 출구조사나 예측조사와는 달리 사십일 점 일오 퍼센트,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를 넘겼어요. 자, 그래도 어, 두 사람의 차이는 팔 점 이칠 퍼센트 포인트로 꽤 큰 차이가 났습니다. 어, 이 정도면 굉장히 상당히 큰 표 차이입니다. 그리고 이준석 후보는 역시 예측대로 십 퍼센트를 얻지 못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단 일 원도 선거보전금, 그러니까 수십억을 쓴 선거 보-, 비용 중 단 일 원도 보전받을 수 없게 됩니다. 팔 점 삼사 퍼센트를 득표하는데 그쳤습니다.
우리 당도 어, 후보를 선출하는 과정에서의 좀 어, 원활하지 못한 모습 이런 것들을 다시 유권자들의 마음을 사기에는 좀 시간이 부족했다.
큰 격차로 이기긴 했으나 그런 어, 기쁨보다는 사실은 영 점 영칠 퍼센트 포인트를 우리가 졌다라고 하는 이런 겸손한 마음으로 국정에 임해야 한다.
이제.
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